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 주셨네. 크신 은혜 감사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겨울방학이었죠, 겨울방학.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득 가득 넘쳐나네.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주님 찬양해. 우릴 용서하신 주님, 우릴 구원하신 주님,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 주셨네. 크신 은혜 감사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할렐루야! <laughs> 사랑하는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여러분 잊지 않았죠? 큰 목소리로 외쳐볼게요. 구호 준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좀 더 큰 목소리로 구호 준비! 냥! 율동 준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짠 짠 짠! 여러분 준비되었나요? 이 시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곡을 기쁘게 찬양하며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득 가득 넘쳐나네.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주님 찬양해. 우릴 용서하신 주님, 우릴 구원하신 주님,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 주셨네. 크신 은혜 감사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라를 바라보며 기쁘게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이 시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함께 같이 찬양하며 나아갈게요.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준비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준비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 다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좋아요, 여러분. <laughs> 이 시간 우리 함께 다 같이 앉아볼게요. 함께 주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상황과 환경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내가 생각하는 모든 생각의 틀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의 지혜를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나의 아픔과 연약함을 예수님께 솔직히 고백함으로 나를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깨달으며 나아가는 다음 세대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함으로 하나님만 따라가는 삶으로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오늘 써니가 오늘 주제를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았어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오늘은 용서의 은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오늘의 주제 말씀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디모데전서 1장 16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은 용서의 은혜에 대해서 배워보고 본다고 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워봤던 은혜를 짧게 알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은혜를 배워보았습니다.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게 무슨 뜻이었을까요? 의롭다는 것은 죄가 없다는 것이죠. 근데 죄인인 우리에게 죄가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예수님께서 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값없이 구원이 주어졌죠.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구원은 내가 열심히 잘해서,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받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께 값없이 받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은혜였죠. 저번에 우리 그 시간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은 용서의 은혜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 두 친구가 나오는데요. 한 친구가 다른 친구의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부러뜨린 거예요. 그래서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만지다가 모르고 해버렸어. 했더니 친구가 다음에 괜찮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자, 우리 친구들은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친구에게 장난감을 빌려줬어. 근데 그 친구가 모르고 부러뜨려 버렸네요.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은? 용서해 줄 거예요? 아니면은 안 된다고 할 거예요? 용서해 줄 거예요? 정말요? 자, 근데 이렇게 용서를 해줬다고 쳐볼게요. 그런데 또 놀다가 또 부러뜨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그때는 <laughs> 절교할 거예요. 또 어떻게 할 거예요? 물어내라고 할 거예요. 맞아요. 아니, 어떻게 두 번이나 그렇게 할 수 있어. 그쵸? 남의 물건을. 자, 맞아요. 오늘 그래서 이 친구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저번에 용서를 분명히 해줬는데 또 이거는 용서하고 싶지 않아. 나도 이제 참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용서라는 것은 과거에 잘못했던 일을 다시는 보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이 친구는 그런데 두 번 잘못했을 때, 아, 저번에도 잘못했었잖아, 이걸 떠올렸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용서를 했다는 것은 이전 것은 보지 않는 거예요. 이전의 잘못은 용서해줬기 때문에 그건 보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정말로 진정한 용서래요. 정말로 진정한 용서란 너무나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성경에서도 엄청나게 큰 용서를 받은 인물이 나오는데 한번 우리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한 인물이 나온다고 했어요. 큰 용서를 받은 인물. 자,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주님의 일꾼으로, 귀한 일꾼으로 쓰임을 받습니다. 이 인물이 이름이 누구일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울이에요. 맞아요. 사울. 자, 우리 오늘의 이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바울, 사울이었던 바울이에요, 여러분. 자, 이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죠? 아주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성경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있고 되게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때리고 괴롭히고 또 감옥에 가둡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게 된 거예요. 자, 이 사람은 어떻게 됐죠?
하나님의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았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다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바울이 이런 힘듦이 있었어요. 아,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이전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모습이 떠오르는 거예요. 하면서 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을까? 내가 그런 잘못을 저질렀는데 내가 어떻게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바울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을까요? 그의 잘못을 지적하셨을까요? 아니, 너가 전에 그런 잘못을 저질렀잖아. 이렇게 얘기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의 잘못을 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그 지나간 것들, 과거의 것들은 전혀 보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하십니다. 너는 나를 위한 귀한 그릇이 될 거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아주 귀한 통로를 될 거다. 그래서 이 바울은 귀한 사명을 오히려 예수님께 부여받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친구들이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아니, 그렇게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 어떻게 예수님께 용서를 받지요? 예수님께서 잘못을 혼내주셔야 되는데 왜 혼내주시지 않고 잘못을 감싸주시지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한번 다른 예시를 한번 잠깐 들어볼게요. 자, 이 티셔츠에 케첩도 묻고 물감도 묻고 흙도 묻고 볼펜 자국도 막 났어요. 이 티셔츠가 깨끗해 보이나요? 더러워 보이나요? 더러워 보여요. 이 티셔츠를 이제 막 물로 막 열심히 빨아볼까요? 그럼 지워질까요? 물로 빨면 안 지워져요. 물로 막 열심히 빠는데 안 지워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볼펜은 그 물파스 같은 걸로 톡톡톡 두드리면 물로 이렇게 헹구면 지워진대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이 얼룩을 지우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얼룩이 우리 죄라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 마음판에 이렇게 죄라는 얼룩이 이렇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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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딱 우리 죄의 얼룩을 지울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유일한 방법. 물로 비누 씻고 용서? 뭔가 예수님 십자가를 생각해 볼까요?
죽으신.
죽으심 맞아요. 바로 예수님의 피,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가 깨끗하게 될 수가 있대요. 여러분 믿겨지시나요? 이거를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 보혈의 은혜로 깨끗하게 고쳐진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잘못을 혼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주십니다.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에요. 자, 오늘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도 주님께 용서를 받았어요. 당신도 그러합니다. 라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모두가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아까 우리 얼룩진 티셔츠가 어떻게 됐어요?
엄청 하얗게 깨끗하게 됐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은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양털처럼 우리가 검고도 검었던 그 죄가 하얗게 양털처럼 희게 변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받으려면, 자, 우리가 작은 죄가 있고 큰 죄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모든 죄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때로는 남들에게 말하기 부끄러운 죄가 있어요. 부모님한테도 알리기 어려운 죄, 나만 알고 있는 내가 생각했던 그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좀 내가 부끄럽다고 이 죄를 꽁꽁 숨겨버리면 나는 계속 이 마음판이 죄로 얼룩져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 부끄럽지만, 내가 좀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 사실은 제가 이러이러한 죄가 있어요. 이러이러한 마음에 어려움이 있어요. 예수님, 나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고쳐주세요 하면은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죄를 예수님께 숨김없이 솔직하게 고백하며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 마음판에 있던 죄의 얼룩들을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양털과 같이 깨끗하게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 숨기지 말고 예수님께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함께 은혜 수첩으로 용서의 은혜를 배워보았습니다. 자, 우리 함께 크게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용서받고 용납되었어요. 이렇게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쳐볼게요. 시작! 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용서받고 용납되었어요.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이 시간 함께 나를 용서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죄로 얼룩진 나의 마음을 보여주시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이 죄로 얼룩진 마음판을 예수님께 솔직하게 고백함으로 나아갈 때 나를 혼내시고 나를 책망하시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예수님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고쳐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수님을 한 주간 더욱더 간절히 만나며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주님, 나를 봐주세요. 나를 바라봐주세요. 내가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라는 마음을 담아서 함께 야곱의 축복 함께 부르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우리 함께 기도드리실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이유 없이 사랑하여 주시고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이 헌금을 기뻐 받아주세요. 이번 주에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모든 순서가 끝났습니다. 이제 공과 공부 교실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득 가득 넘쳐나네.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주님 찬양해. 우리 용서하신 주님.